할렐루야. 오늘 말씀은 요한 1서 5장 18절부터 20절까지 있는 말씀입니다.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는 다 범죄하지 아니하는 줄 우리가 아노라. 하나님께로부터 나신 자가 그를 지키심에 악한 자가 그를 만지지도 못하느니라. 또 아는 것은 우리는 하나님께 속하고 온 세상은 악한 자에게 처한 것이며, 또 아는 것은 하나님의 아들이 이르러 우리에게 지각을 주사 우리로 참된 자들을 알게 하신 것과 또한 우리가 참된 자 곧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것이니 그는 참 하나님이시요 영생이시라. 어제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는 다 범죄하지 않는 줄을 우리가 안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했는데, 이 말은 한국말로는 좀 이해하기가 힘들죠. 신자들도 범죄를 하지 않습니까? 근데 범죄하지 않는다고 하니까 우리가 이해하기가 좀 힘들죠. 근데 영어로 보면 어느 번역본에든지 보니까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로 난 children of God do not continue to sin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죄를 짓는 사람들은 없다는 거죠. 왜냐하면 성령님께서 우리 마음에 그런 회개감을 주셔서 죄를 지으려고 할 때, 또 계속 더 지으려고 할 때 막아주시고 보호해 주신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정죄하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간음 현장에서 잡혀온 여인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정죄하지 않으시고 너를 정죄하는 자가 없다. 이제 가서 다시는 죄를 짓지 말라고 예수님은 언제나 용서해 주시는 분이십니다. 반복적인 죄를 범한다 할지라도 다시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구하면 예수님의 보배 피로 우리를 다시 정결하게 만들어 주시는 분이신 것입니다. 그러나 로마서에 보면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자, 믿지 못하는 자들은 그냥 내버려 두사 자기들의 부정한 행위, 악한 죄를 계속해서 범죄하게 하셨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버려진 자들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죄를 지어도 그들 마음 가운데 죄책감이 일어나거나 회개하는 마음을 주지 않고 그냥 계속 죄를 짓게 내버려 두셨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죄를 지었고 짓고 마음이 괴롭고 힘든 것은 하나님이 아직도 우리를 관리하시고 다스리시고 있다는 것입니다. 범죄했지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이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날마다 더욱더 우리가 나아갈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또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 본문에서 주는 말씀하는 것은 또 아는 것은 하나님은 우리에게 우리는 하나님께 속하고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속했다는 말을 영어 표현은 we belong to God, 하나님께 속했다, belong, 하나님의 것이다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사야 43장에는 이걸 좀 더 강하게 이렇게 표현하고 있죠. 야곱아, 이 세상, 온 세상을 창조하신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느니라. 너를 지으신 이가 말씀하시느니라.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지명하여 나를 불렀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내가 물 가운데로 지날 때에도 강물이 너를 섬멸하지 못할 것이고, 내가 불 가운데로 지날 때에도 불이 너를 사르지도 못할 것이고 불꽃이 너를 태우지도 못할 것이니라. 너가 내 눈에 보배롭고 존귀하기 때문에 내가 내 온 다른 백성들의 생명을 너를 대신하여 내가 버렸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를 지명하여 불렀을 뿐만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께 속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모든 물과 불에서부터 보호해 주시고, 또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너무나 사랑스럽기 때문에 다른 사람의 생명을 희생해서라도 우리를 구원해 가시는 하나님이시라고 말씀해 주시고 있습니다. 이 말씀이 여러분의 마음 가운데 정말 심겨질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존귀하셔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존귀의 여김을 받기 때문에 하나님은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해 주시고 인도해 주시는 분이시다. 하나님께 속하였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관리해 주실 것입니다. 우리가 돈을 내고 이 폰을 사게 되면 이 폰이 this phone belong to me 라고 이렇게 이야기하죠. 그리고 이 폰이 있으면 이 폰은 얼마나 저한테 존귀하고 귀중한 것인지 모릅니다. 그러니까 이것을 제가 어떻게 하든지 보호하고 관리해서 혹시 물에 떨어지지 않게 되도록, 물에 떨어지면 놀라서 끄집어내고 잘 닦고 관리하게 되지요. 하나님도 우리를 이렇게 관리하시고 보호해 주시고 있는 것입니다. 이 믿음을 가지고 우리가 어떤 상황에 있든지 간에 하나님 나를 보호하시리라는 믿음을 가지고 더 믿음의 길을 한 걸음 한 걸음 더 걸어갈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믿음을 선택하고 걸어가고 나아가고 있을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얼마나 존귀 보이겠습니까? 보호하시고 책임져 주시고 도우시려고 원하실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이 나를 물과 불에서부터 건져주시는 하나님을 의지하여서 어떤 상황에도 낙심하지 말고 용기를 가지고 믿음의 길을 한 걸음 한 걸음 더 걸어갈 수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